제가 예전에 라디오에서 <laughs> 악 역주행 이렇게 막 외쳤는데 그걸 진짜 글씨로 보니까 웃기네요. 아무튼 노래가 아무래도 대중분들한테도 확실히 꽂혀야 되고 많은 분들께서 좋아할 수 있게 노래가 나와야 된다는 고민도 많았었고 확실히 고음도 많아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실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곤 하는데 뭐 언제까지 제가 계속 이 목소리를 가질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불현듯 하곤 했어요. 언젠가 내가 만약 목소리를 잃는다면 내가 좋아하는 말도 잘 못할 거고. 근데 그 이 악역이라는 노래 있어요. 제가 최근에 나온 노래예요. 아, 이거 내가 안 치웠네? 죄송해요. 악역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 노래가 제가 참 고음을 정말 잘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되게 임했던 거. 왜냐면 저는 이 가사 내용처럼 못하거든요. 저는 나쁜 남자가 될 생각도 없고요. 아니 이런 사실 그러니까 뭐 하나의 소설과 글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 노래를 부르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노래는 이야기라고 항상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은중 선생님은. 그래서 아 이거는 또 하나의 한 권의 책이구나라는 생각으로 악역, 실역, 여건 다 제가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이거를 제가 어떻게든 표현하려고 한 건데 악역 가사는 진짜 내가 될 수가 없고 막 뭐라 해야 돼? 막 용서해. 너의 뒷모습이라서 미안해. 막 이런 말도 못해요 나는. 네 눈물이라서 미안해. 고생했어. 이런 말도 싫어요. 그냥 끝나면 끝난 거고 사랑하면 사랑하는 거고. 근데 이렇게 이입을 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어서 아 노래나 잘해야지. 노래부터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불렀던 노래면서도 요즘은 만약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누군가가 헤어지고 나서, 아니 뭐 헤어지지 않더라도 누군가 일부러 헤어진 느낌이 들어요. 이거 1절 가사만 보면, 글만 보면 돌려 얘기하는 거잖아요. 이 여자가 싫다. 그러니까 참 다음 노래 다음 노래 뭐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겠지만 뭔가 제가 표현을 더 잘해야 되니까 네 노래할 때 그래도 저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이런 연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한달까요? 이런 연기를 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.
마지막 노래니까 또 제대로 열창을 할 텐데 이거 메말 더 줄여주셔도 될 것 같고요. 네. <laughs> 악역 들려드리고 저는 뭐 어떻게 앵콜 없어서 이거 이분 너무 멋있네요 이거. 아 돼요? 아싸. <laughs> 네. 그러니까 네 이거 하고 또 대화 말도 좀 하고. 말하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? 왜 이렇게 친구 없는 거 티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악역 들려드릴게요.
우리 방금 또 싸웠어. 이랬다 또 화해하겠지. 몇 번째인지 이 반복이. 하지만 우린 끝내지 못해. 그 누구도 못 꺼낼 거야. 이제 끝이란 나쁜 대사를 그렇게 모지게 마무리할 수 있는 너와 나라면 이미 돌아선 지 오래. 자, 드라마는 마지막 회를 향해 가는데 계속 아름답기만 할 수 없잖아. 누군가 하난 죽도록 미워야 끝이 나겠지. 그 역할은 내가 할게. 미련 하나 없는 라스트 씬. 서로의 기억들 속에서 좋게 남으려 할 필요 없어. 어차피 헤어져 그리워 아픈 날들 너에겐 없게 후련히 사라지라겨.
자, 드라마는 마지막 회를 향해 가는데 계속 아름답기만 할 수 없잖아. 누군가 하나 죽도록 미워야 끝이 나겠지. 그 역할은 내가 할게. 미련 하나 없는 라스트 씬. 마지막 내 말 사랑 안 했어. 안 행복했어. 지겨웠어. 너랑 마주치지도 궁금하지도 마. 금방 잊혀질 사람이야. 빨리 다른 사랑 시작할 거야. 우와. 자, 드라마는 이제 끝났어. 음악이 흘러. 내내 우리 좋을 때 흐르던 노래 넌 언제나 나의 주인공이었어. 슬픈 결말로 너의 뒷모습이라서 네 눈물이라서 미안해. 용서해. 너의 뒷모습이라서 네 눈물이라서 미안해. 고생했어.
고생하셨어요, 여러분. 콘서트 때는 더 많은 밴드와 더 많은 사운드로 보여드릴 거고요. 이래서 리허설이 중요합니다. <laughs>